제가 사장님 이 주질의 끝나기 전에 몇 가지 지금 확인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 인스파이어가 들어오면서 지역 을왕리 주민들하고의 갈등이 있는 상황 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국감에도 유사한 지적이 됐는데 상생 협력 방안을 마련하고 계십니까?
예, 저희가 직접을 마련을 하진 않고 예, 인스파이어의 주민들의 요구사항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라고 저희가 계속 요구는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게 말이 돼요. <laughs> 비용을 분담하라 그러면 이게 분담이 되겠냐고. 저 공사가 좀 나서서 중구청하고 인스파이어가 하고 같이 해결 방안을 좀 찾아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돈 낼 사람 뭐 내라고 그러면은 돈을 내겠냐고. 그리고 이게 약속이 다르지. 그리고 아까 어떤 의원님이 질의했던 것처럼 이 평당 여러 가지 그 혜택을 받고 유치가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역 주민하고 상생이 돼야죠. 자, 다음에 장봉도 주민들이 오늘 아침에 와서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주시던데 그 소음 피해 구제에 대해서 무슨 구체적인 조치 같은 게 있습니까?
예. 예, 그 부분은 지금 장봉도 주민들 같은 경우에는 소음 피해는 본인들이 받고 계신데 실제 소음 피해 구역으로는 그게 이제 뭐 이렇게 데시벨 측정도 하고 하지 않습니까?
예.
거기에서 이제 제외돼서 소외감을 많이 느끼시는 거고, 그쪽 주민들의 요구는 이 장봉도 모도 간에 다리를 놓아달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인천시하고 계속 협의를 하고 있고요. 방법적인 면에 있어서 비용을 어떠한 방식으로 지급하느냐에 대해서 인천시하고 저희가 좀 약간 이견이 있는데 지속적으로 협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적극적으로 한번 협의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공 보안 검색에 대해서 한번 여쭤볼게요. 자, 보안 검색을 철저하게 하려면 시간이 더 들 수밖에 없죠.
예, 그렇습니다.
시간이.
예, 예.
자, 화면을 한번 보세요. 그러면 이게 시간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대강대강해요? 시간을 줄이려면.
이 시간을 줄이려면 장비를 고도화하는 방법도 있고 인력을 많이 투입하는 방법도 있고 좀 더 성실하게 검색하는 방법도 있고 뭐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예, 그렇죠.
예.
자, 그런데 이 지금 정확성하고 신속성은 상충되는 가치이기 때문에 지금 신속성이 평가 지표하는데 감점 요인으로 페널티가 부여되는 거 아시고 계세요? 신속성.
신속성이 늦어지면 예, 예, 예.
예. 자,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이거를 가점 항목으로 구성을 하거나 추가 인센티브 항목으로 구성을 해서 분리평가할 필요가 있다는 제안입니다. 한번 잘 판단해 보세요.
예.
그 다음에 보안 업무를 하긴 했는데 휴먼 에러가 발생했어요. 이럴 때는 공사가 법률적인 지원을 합니까?
지원을 해 주셔야 됩니다. 사장님, 예, 지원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렇죠.
고의성이 없는 한 최대한 예, 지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고의성이 없는 한 최대한 지원을 하셔야죠.
예, 예.
자, 바탐 그 항나딤 공항 지금 건설 참여하고 계시죠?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우리나라 최초로 운영개발 민간 협력 사업으로 진행되는 것이 맞죠?
예.
자, 그런데 지금 이게 계획대로 잘 되고 있습니까?
예, 뭐 사소한 문제는 있지만 굉장히 바탕공항 측에서도 굉장히 좀 이렇게 호의적으로 이렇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그 이터미널 건설 사업은 이제 설계 중에 있고 건설을 본격적으로 할 텐데 우리 기업들이 좀 더 많이 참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예. 자, 그러면 이거 지금 PPP 사업 최초로 수주해서 지금 진행하고 계신데 뭐 정부에 건의할 사항 없으세요?
예, 저희가 이 해외 사업을 이렇게 유치를 하다 보면 실제 이제 수주를 함에 있어서 예타 면제가 예, 1,000억까지만 돼 갖고 사실 공항의 건설이라고 하는 것이 1,000억이면 큰 돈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타 면제를 이렇게 우량한 인천공항처럼 우량한 업체에 한해서 한 3천억 정도로 해주시면 저희가 보다 좀 긴밀하게 해외 사업을 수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국토부 지금 얘기 들었죠? 적극적으로 기재부하고 협의해 주시기 바랍니다.